평창 바위공원 캠핑장 가는 길에,
옛날 아는 집밥?
어, 어우, 여기에 안흥찐빵이 유명한 고장이지?
음, 유명한 데인가 보다.
어, 어, 너무 맛, 맛있겠다.
어, 따끈따끈하겠다.
어, 가서 캠핑장 가서 커피하고 먹읍시다.
어. 네. 하나 드셔볼래요?
아니, 가서 먹을래.
와,
평창 바위공원 캠핑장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전신주에 까마귀 세 마리가 앉아있, 까마귀 세 마리가 앉아있네요.
까마귀네.
여기 또 한 마리 왔네.
잠시 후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아, 드디어 캠핑장 구경을 왔네요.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가 왼쪽에 있습니다.
와,
비가 오는데도 사람이 많네.
백칠십 미터 떨어져 있습니다.
날씨가 궂은데도 차가 많이 왔네요.
지도를 참조해서 주행하세요.
와,
자리 없겠는데.
여기는 오토 캠핑장인가 본데? 우리 진짜 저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음.
여기서 해? 여기, 여기 옆에 있긴 했다.
거기 앞에 자리가 있나 없나 가봐야지.
어.
저쪽이니까.
어. 왜 없어?
응?
없어. 다 넓게 넓게 차지해가지고.
응. 저기가 데크인가 보던데.
어, 어. 차를 여기다 세우고 둘이 가지고 들어갈까? 여기다?
음.
여기에 있고. 여기다 차 세우고 구경 가보자.
일단
와, 진짜 말 그대로 바위공원이네. 와, 이쁜 게 많네. 작품이네, 완전히. 어,
옛날에 왔을 때하고 완전 틀린데?
그러게.
우리 아빈이하고 왔을 때하고.
그때가 한 칠 년 됐나?
그치?
어, 이쁘다.
십팔 년 됐지? 그때는 공사 중이라 이런 분위기가 없었지.
어, 어, 여기 물, 물 조심해. 어, 여기 개울 봐. 물이 없네. 이쁘게 해놨는데.
비가
어, 비가 없긴 없, 안 오긴 안 왔어.
이렇게 넓지가 않았는데 그때는.
음, 잘하네. <gasps> 텐트 봐. 캠핑, 캠핑하는 분들이 많이 오셨네. 와, 이쁘다. 그러니, 이,
나중에 나중에 좀 더 먹으려고 캠핑
와, 자리가 없어, 데크가. 역시.
이러면 있다.
어디? 어디 있어? 다행이네. 여기서 할까?
이거 보니까 엄청 눅눅하네.
응. 습하지, 아무래도. 응? 여기도 할까? 차를 어디다 대야 돼, 그러면?
끝까지 가자. 저쪽으로 또 들어오는 데가 있나 본데, 저쪽으로.
와, 난 저 바위가 이쁘, 멋있다. 이쁜 것도 많고. 대단하시다. 이 캠핑 하시는 분들은 진짜 부지런한 사람들이야. 응. 이제. 예. 아니, 텐트 이쁘게 쳐놓으셨어요. 모기 걱정도 없으시겠어요. 예, 아주 보기 좋은데요? 어, 바람이 많이 불었어요?
네, 오늘 많이 불었어요.
아, 그리고 텐트 타프 위에 낙엽이 엄청 많이 떨어졌어요.
어쩔 수 없어요. 바람 불어 떨어지는 거야.
예. 아이고, 아주 멋지게 보기 좋으십니다. <laughs> 예. 아까 있었는데? 아, 여기 봉평 메밀 막걸리요? 어. 여기 강원도의 옥수수 막걸리도 맛있지 않네?
그러니까. 야, 이거 하나 꺼내.
어. 메밀. 아, 어떤 거죠, 메밀이?
메밀을 추천하신대. 이거, 이거. 또 맞죠?
어, 어. 자, 옥수수 막걸리 한 잔 합시다. 이거는 이제 봉평 메밀 막걸리는 먹어봤고, 짠.
짠.
똑같이 맞춰봐, 좀. 자, 짠.
짠. 짠.
어우.
아니, 좋은데 뭐. 아니야. 와, 고소해. 오, 막걸리가 고소해.
저기가 막 고기 냄새가 막 풍겨.
응. 옥수수 냄새가, 옥수수 막걸리가 고소해. 야, 끝맛을 봐봐. 그 뒷맛 있지? 와. 아니. 와. 진짜 놀랬다. 야, 이렇게 맛있어? 응? 와. 와.
여기 있습니다.
네?
정리도 안 했는데.
네. 좋은 밤이다. 한 잔 먹고 아침에 뵙겠습니다. 음.
아침입니다, 여러분.
아침에는 삼계탕을 먹으려고 합니다. 아, 백종원 인, 백종원 인삼 삼계탕?
네. 어제 못 먹어서 오늘.
누룽지는 이따 넣어서 먹을 거야?
자, 장부터 먹고요.
음.
후식으로 아니, 먹어야죠.
아, 그렇게 하자고?
불 왜 안 땡겨줬어?
아, 불 지펴야지.
소금 꺼내놔야 되나?
응, 어디 갔지?
놀래라.
어, 맛있게 끓고 있는데? 다 익어가, 다 익어가겠지?
한번 뒤집었어야 되는데.
형 뒤집을게, 내가. 자, 조심해. 내가 뒤집을게. 뜨거우니까.
모양새가 없어 죽었네?
응?
모양새가 없어 죽었어요.
아이고, 주세요. 이렇게? 됐어.
자, 이거는
저도
농협, 농협에서 산 거예요, 누룽지. 이거는 이제 국수를 끓이기 위해서 더 넣을까요?
다 넣어.
더 넣?
응, 뭐, 너무 많, 너무 많은가? 불면은 많은가, 양이?
많을 것 같은데?
좀 줄여, 그럼. 응.
너무 많을 것 같아.
알았어. 됐어. 찢어보자. 어, 여기 밥이, 어, 찰밥이 있다.
응. 있어, 있는데
이걸. 응. 됐어. 제대로 됐어, 이제.
더 끓여서 그래. 이게 또 저기 하니까, 와, 괜찮은데, 이거? 이거, 이거까지 다 찍어야 되는데, 사람이 어.
응. 그래?
어, 내가 돌리는 것까지.
응. 그것도 그건 뭐야? 숟가락으로 했는데.
그래?
응.
해.
했잖아.
어, 오케이. 어. 후추가 없네, 후추가. 후추가 있어야 되는데.
어느 정도 양념은 이거 다 돼 있는 거라 괜찮아.
응, 응.
이건, 응. 양념은 돼 있는 거야.
간 봐봐.
자, 이제 먹읍시다. 아침부터 보약식이네.
먹자. 뭐 이걸로 떠? 그냥, 그냥 먹자.
살부터, 살부터 골라 먹어.
뭐, 응.
해볼까?
그냥 이거 먹어야지. 됐어? 와.
숟갈 줘봐, 여기다 그래.
아, 맛있겠다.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어?
음, 부드럽다.
응, 다리 하나 뜯어. 다리.
여기 있어. 응, 여기 있어. 먹어. 그냥 먹어.
다리 하나 뜯으세요.
그냥 먹어.
당신이 건강해야
여기 뼈 여기다 담어?
집안일이 잘 돼.
뼈 여기다 발라? 음.
응.
조용히야?
응.
왜?
친구는 이제 유모차를 안 살라는데
이게 필요 없는 거야.
이제 걷는 맛을 알아서 그래.
응. 그래서 자전거 타는 거야? 그래서 밥을 먹었으니까 개운하게 또 커피를 한 잔 마셔야지.
응.
응?
맞아요.
그래도 믹스 먹을 수는 없잖아. 믹,
난 믹스 좋아하는데 아침에는 믹스, 단 것도 필요해.
어디 많이, 일요일 날인데도 많이 오네, 사람들이.
그러게 유명하긴 하나 봐.
응.
공기도 맑고. 이렇게 좋은 캠핑장이 이렇게 좋은 데가 어딨어? 유료 캠핑장 웬만한 데보다 view가 더 좋은데? 어우씨.
나는 이거 뭐 믹스.
네. 이거 많이 했는데?
이거 믹스도 먹고 이것도 먹을까?
어우, 이거 너무 많이 했는데? 너무 진한데 그러면?
해, 해가지고 아- 가면서 먹자. 차에서.
아니야, 너무 많아. 연하게 먹어야지. <clears throat> 됐어.
나는 단계, 단계 필요함으로써 믹스를.
한잔 하시겠다고?
네. 나는 원래 컵, 나는 원래 믹스 좋아해.
당, 단계 필요함으로?
어, 나는 원래 단 거를 좋아해. 아침에는 당뇨가 어- 없으니까.
아니, 당뇨 있는 사람도 단 거를 먹어줘야 된대.
그래?
그래, 당 떨어지면 어느 정도 조절을 해줘야 된대.
아, 맞아. 당 떨어지면 그 먹긴 하더라고. 햇빛이 좀 들어와야 좀 말리고 가는데.
말라야지, 다시. 걸어놔야 말리지. 걸어놔야 말리지. 그냥 안 말라.
이거 무슨 커피지?
무슨 커피야? 원두커피지.
어디 거야?
그거 스타벅스인가 뭔가.
어, 스타벅스 거.
그래. 음. 스타벅스인가 뭔가.
마감질 할까?
물 끓어?
아, 한다. 그치부터 해.
어, 씻어야 되겠다.
왜 그래요?
자, 둘이. 그래, 크레마 올라오는 게 있으려나? 한번 봐봐. 크레마 올라오나 봐봐. 어. 어, 커피향 좋다. 데려가서 해먹어야 돼. 잊어버리지 말고 얘기해. 먼저도 갈아놓은 게 있네. 안에.
이게 적는 게 여기만 적는데 전에는 저기 바깥에 카라반 이런 차박 하는 사람들 다 적었는데 이게 저긴가 봐.
음.
여기 이제 그
이용자?
이용자 이거 그런 불, 불나고 막 이런 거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 다 저기 때문에 보호 차원에서 적는 것 같아.
네. 음.
아침에 모닝커피를 합시다.
다 됐나? 먹어볼까? 와, 제대로 잘 내려졌다.
나는 믹스 커피.
진하다.
뭐 커피도 근데
아,
진해?
연하게 먹으려고.
아침엔 연하게 먹는 거야.
와, 역시 커피는 커피야. <clears throat> 아, 또 오늘 하루 또 힐링을 했으니까 내일부터 열심히 또 일해야지. 그치? 주중에 시간 나면 좋은데 주중에 시간이 나기가 쉽지가 않네. 일을, 일을 해야 되니까.
I got tough sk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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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got tough skin.
어, 다,
직접 대마포 캠핑장입니다.
다음에 또 봐요.
I got tough skin. I got tough skin.
이.